캘리포니아주립대 최고 경영 과정을 마치는 사회 각 분야의 CEO들이 가나 우물 콘서트를 열고 아프리카 가나를 향한 사랑의 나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토크쇼 등 다양한 특별 순서가 진행된 가운데 DP 에자코 쿠시 주한 가나 대사가 초대돼 나눔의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조홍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사회 각 분야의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AMP 11기 원우들이 졸업 전 마지막 과제의 일환으로 진행한 가나 우물 선물 콘서트는 원우회의 따뜻한 협력 속에서 맺어진 사랑과 나눔의 열매입니다. AMP 11기 원우회 회장인 주식회사 로고스 파트너스 홀딩스 허남수 회장과 베스트셀러 작가인 황인경 부회장 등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임과 동시에 서로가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이 행사를 준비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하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행사를 하자. 선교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심고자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심기 위해서, 전파하기 위해서 이걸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수익을 내는 사업만 할 것이 아니라 뭔가 구체적으로 서로 윈윈하는 그런 관계가 되면 더욱 아름다운 관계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오늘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아프리카 가나의 식수원 공급과 집짓기 등의 기부를 목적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DP의 에자코 쿠시 주한 가나 대사와 한국에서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하고 있는 샘 오취리가 자리를 빛내 가나의 역사와 상황을 알렸습니다. 우물 선물 콘서트의 중요한 순서로는 주한 가나 대사와 11기 원우회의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AMP 11기 원우들은 마음을 모아 이번 콘서트를 단순히 일회성 행사로 끝내는 것이 아닌 해마다 지속적인 행사로 가나를 돕겠다는 약속을 이번 협약식을 통해서 전달했습니다.
많은 CEO분들이 함께 참여하고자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행사다 보니까 저도 너무나 뜻깊고, 그리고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 참 너무 행복하고 그 도와주는 것을 자꾸 선한 영향력으로 많은 분들에게 알려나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짧은 기간에 가나 대사님도 섭외하고 많은 원우님들이 수고하셨는데 함께 준비하면서 마음을 같이 했고, 그래서 이제 우리 11기가 상당히 비즈니스도 같이 하면서 선교까지 연결되는 그런 큰 결실을 했고 우리 임원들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1957년 영국으로부터 독립 후 수많은 기근과 군사 쿠데타를 겪어온 가나. 다시 그 어려움을 뚫고 일어나고자 하는 가나를 위한 한국 사회 리더들의 지속적인 후원이 기대됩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